사업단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계승 발전을 위한 한국의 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개념부터 차별화된 자기개발 사업 목적으로 구성되었다. 지속적으로 이어가는 사업을 책임과 의무라는 자본주의 생태계를 이해하고 혁신한다. 자본주의 체제라는 경제체제 아래서 경제생활을 영위하는 가장 기본적인 고사방식은 공짜는 없다. 이에 따른 책임과 의무 그리고 노력이라 할 것이다. 기념부터 다른 제호 한국의 유산 탄생 스토리. 제호 한국의 유산 지부관리 사업단은 정부 정책 중심으로 한 IYOC 연맹의 5개년 사업으로서 2012-2018 한국의 유산 발굴 조사 사업 기업을 두고 있다. 지난 행안부가 주최한 약 3,800여 명이 수행한 희망일자리 창출 향토자원조사와 같은 약 300억 국채사업, 정부 사업의 한계를 결과적으로 남겼다. 지원하는 정권에 따른 사장되는 오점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이를 극복하고자 민간 사업으로 사업 취지 및 목적을 비영리 사업 부문과 영리 사업으로 분류 체계하여 1. 한국의 유산의 창조적 계승 발전과 2. 사업 진로 체험 학습의 장을 혁신하는 목적으로 공감대 형성을 유도한 사업으로서 이를 전변화되하고자.
3. 학생과 4. 학부모 그리고 5. 기업이 다양한 직업군을 통해 상호작용을 해하고 자립형 수익 창출 모델 지원 사업으로 전통지식유산, 과학기술유산, 미래의 유산, 지역명품 브랜드, 상징 5가지로 분류하여 이를 향토 자원이라는 범위를 한국의 유산이라고 범위를 확대하여 정하고 연령에 따른 언론인의 신분으로 참여의 장에 대한 역할을 자랑하고 있다. 행동강령. 우리 사업단은 언론인으로서의 역할 그리고 교육기부 프로그램 수행자로서의 혁신을 행동강령을 통해 성장해 나아가고 있다. 사업단 구성 229명의 지역 지부관리 사업단을 포함한 총회 회원 350명으로 비영리 사업 부문 그리고 영리 사업 부문을 융복하고 이를 사업 취지 및 목적에 따른 혁신을 영리에 따른 언론인의 역할이라고 자랑하고 혁신한다.